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모든 열방이 주 경배할 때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천사들도.
좋은데, 네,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나라에 일곱 영역이 있다면 먼저 어, 나라의 어, 사회, 경제 면을 먼저 보여주셨어요. 사회를 보여주시면서 아, 그러니까 일부분이지만 우리 정치인들이 또 대통령이야 바로 잡아야 되는 어느 부분들이 좀 어긋난 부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선포하면서도 조심 있는 것은 아, 어느 부분에겐 다는 아니겠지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걸로 붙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선포할 때에 부적절한 것들을 볼 때마다 혹시 이 제 어떤 예언적인 선포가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것을 선포하지만 또 때로는 매임이 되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좀 염려하면서 선포합니다. 먼저 사회면을 보여주시면서 사회의 면에서는 이 나라의 모든 정치인들이 뭔가 바로잡기, 질서 바로잡기로 혈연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 그리고 파별의 싸움같이 그래서 나라의 기강이 잡혀져야 된다라면서 그 부분으로 계속 여야가 싸우고 또 논쟁하고 또 논의하고 그거를 법안으로 제시하고 이런 모습 사회면이 보이면서, 또 하나의 사회면에서는 노인복지, 우리나라가 더 어, 잘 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노인복지에 힘써야 된다. 그래서 고령화된 이때에 노인복지를 위해서 사회면으로 힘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또 한 가지 일곱 영역의 두 번째 보여준 경제면을 보여주셨습니다. 민심을 얻기 위한 모습으로도 보여기도 했고, 아, 그래서 이 노인복지의 사회의 면을 드러냈다면 역시 노인복지에 많은 재정을, 나라의 경제를 풀어놓는 그런 모습이었고, 그들의 일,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어떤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또 나라에서 지원받게 하는 어떤 이렇게 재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또 경제에 나라의 돈이 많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린이를 더 잘 키워내자, 그래서 아동복지 그리고 또 출산 이런 부분으로도 경제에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모습, 그 모습 안에 더 중심을 두고 안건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면, 한편으로는 경제가 기본으로 채워져야 되는 것은 아까 이게 최고의 이렇게 인력들, 그러니까 아, 충분히 어, 이 지원을 해서 연구 개발이라든지 훈련시키는 합숙소라든지 또 어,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어, 여러 가지의 시설 어, 갖춤이라든지 이런 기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어, 나라에서 나라 경제에 어느 것은 제한해 놓고 있는 어, 재정을 더 풀어주지 못하는, 그래서 미래를 보지 못하는 단면적인 모습처럼 우리 내년을, 내후년을, 그 다음에 또 십 년 그 이후를 내다본다면 더 많이 연구개발을 해야 되는 인력 창출에 대해서 또 최고 인재에 대해서 개발하는 부분도 큰 나라의 경제에 도움이 될 텐데 그 부분에서는 이렇게 투자하지 못하는 모습들, 그래서 약간 균형이 잡히지 못한 이런 부분의 두 부분을 보여주시면서도 기도해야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그러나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은 주님이 그 부적절한 부분 안에서도 어떤 것이 옳음인가를 선택할 수 있는 지혜 있는 자들이 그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서 또 하나님의 신이 주님이 돌도 들어 쓰듯이 이 경제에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에 대해서 충실히 감당하기를 원하는 부분에 우리는 중보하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 아가페 컨퍼런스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아, 사모하는, 사모하며 참여하는 이곳에 예배로 모이는 회중들이 보였고요. 또 그 회중들 안에서 사모함이 있는 그들에게 경험하지 않은 새로운 시온산을 보게 하는 모습이 보였고, 이전의 영광과는 다르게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고 깊은 산 속에 있는 샘으로 가서 찾아 들어가 마시고 또 쉼을 얻는 또 내면의 시온산의 경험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내적인 많은 영적인 성장과 성숙이 드러나는 모습이었고, 그 영적인 내면의 성장과 성숙이 결국은 큰 능력에 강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물이 포도주가 되듯이 영적인 큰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인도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결국은 사모함이 먼저다. 그리고 사모함으로 내 예배 자리로 올 때에 내가 이 컨퍼런스 통해서 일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준비된 모든 시간들 내가 축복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직 우리 강사님의 어떤 부분들, 근데 주님이 내가 선하게 인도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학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주님이 앞에 서셔서 어깨에 양손을 얹어주는 모습이었고, 어깨를 이렇게 얹으시고 난 다음에 힘을 넣어주듯이 또 다독거리는 그런 모습처럼 주님이 오셔서 내가 내 종의 힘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함께하면서 이 모든 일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줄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결국은 성령으로 인해서 성령의 충만함의 지도자로서 드러내며 될 수 있는 시간들로 역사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아멘.